샌프란시스코의 삼 연승과 대조적으로 어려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정후. 개인 기록은 하락하고 있지만 그래도 팀 승전보에 환하게 미소 짓는 모습은 그나마 불안감보다는 다시금 타격 감각이 살아날 시점이 반드시 다가올 것이라는 확신을 느끼게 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홈구장에서 한 차례 더 삼 연전을 소화하고 원정길에 오르게 됩니다. 상대는 아메리칸 리그 중부 디비전의 캔자스시티 로열스라는 구단입니다. 이 팀은 승률 오 할을 상회하고 있음에도 지구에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시장 구단의 대표격인데 이천십오 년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약체처럼 보이면서도 강력합니다. 팀 평균 자책점이 아메리칸 리그 전체에서 일 위였습니다. 그만큼 상대 구단은 득점을 많이 올리지 못했다는 의미죠. 한 차례 살펴봤는데 세인트루이스, 휴스턴 같은 팀들에게 칠 실점, 십 실점 했던 적도 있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실점이 낮은 편이더라고요. 하필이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도 선발이 로비 레이였고 로비 레이도 평균 자책점이 우수하기 때문에 이번 매치업도 타격전이 펼쳐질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정후가 현재 타격 부진 상태인데 이번에도 상대 투수가 강력하다면 아 상상만으로도 끔찍하네요. 실질적으로 캔자스시티 선발 투수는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이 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최고급 에이스 투수였습니다. 게다가 좌투수예요. 확인해보니 빠른 공은 구십오 마일이 최대 구속인데 어떤 구질을 구사하길래 이렇게 성적이 훌륭한 건지 관심이 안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정후는 이번 시리즈 첫 번째 경기에서 삼 번 타자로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정후를 제외하고는 우타자를 전부 배치했습니다. 멜빈 감독의 신임을 엿볼 수 있죠. 사실상 멜빈 감독 관점에서도 인내심을 시험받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최고 연봉을 받는 세 명의 선수가 아다메스, 채프먼, 이정후이며 이 세 선수가 샌프란시스코의 핵심 타선인데 이 세 명이 타율이 이 할대이고 애틀레틱스와의 삼 년 전 스윕에서도 이 세 선수들은 이 할 초반대 타율을 기록했습니다. 라모스와 플로레스, 그리고 교체 타자 성공 덕분에 현재 오 할에 근접한 승률을 유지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정후가 재기해야 하는 경기죠. 선발 투수 로비 레이는 마운드에 등판하기로 한 날은 백 퍼센트 샌프란시스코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투수전 양상으로 전개될지라도 샌프란시스코의 승리를 희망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일 회 초에 라모스가 실수성 수비로 이 루타를 허용하면서 실점 위기에 직면했지만 로비 레이는 제구력이 불안정해서 그런 건지 매우 훌륭하게 투구했습니다. 오 회까지 투구수가 칠십 개에도 미치지 않았습니다. 매 이닝마다 안타는 맞았지만 오히려 주자가 있으면 더욱 좋은 구위를 보이면서 강력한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일 회 말 이정후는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방송에서는 이정후가 좌투수를 상대로 타율이 더 뛰어나다는 점, 오피에스가 영 점 구를 초과했다는 점을 특별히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첫 구는 주심이 도움을 주면서 스트라이크가 볼로 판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도 이정후가 잘 선별하면서 유리한 카운트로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육 구까지 풀카운트로 솔직히 이정후가 최근 볼넷을 전혀 획득하지 못했기에 안타보다 볼넷을 기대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칠 구째 이 루 쪽 정확히 향하는 그라운드볼로 아웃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사 회 이정후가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중계진도 이 투수의 구종을 공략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이정후는 첫 구에 즉시 스윙하면서 타격하는 순간 안타다 소리를 외치려고 했는데 와 정말 애틀레틱스전에서 목격했던 그 장면들. 이 루수가 일 루 베이스까지 이동하면서 십 퍼센트 확률로 걸려서 당연한 안타성 타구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사 회까지 이 타수 무안타, 이정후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자들 모두가 로열스의 부비에게 무력화되면서 육 회까지 완벽 투구를 지원했습니다. 즉 전원 무안타였던 것이죠. 로비 레이는 매이닝 안타를 맞았지만 레이 역시 무실점 투구로 완투급이었습니다. 이번 경기 또한 경기 종반에 승부가 결정될 상황이었습니다. 이정후는 육 회에 타석에 나섰는데 이번에는 부비에게 외곽 변화구에 삼진까지 허용하면서 타율이 급속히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아쉬운 점은 동일한 시간대에 다저스가 경기를 진행 중이었는데 김혜성이 중견수 구 번 타자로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 회부터 김혜성이 타구 판단 실수를 하면서 높이 뜬 공의 위치를 놓쳐버렸고 실수로 이 실점을 허용해버렸고 이정후가 육 회 삼진을 당하는 시점에 김혜성도 첫 타석에 들어섰지만 약한 타구로 물러나면서 아진정 이 순간은 응원하는 고래조차도 나락이었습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서는 이정후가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한다 해도 심지어 무안타라 할지라도 팀 승리에 기여하는 활약만이 이 콘텐츠의 의의가 있었습니다. 로비 레이는 칠 이닝 무실점을 달성하면서 자신이 수행할 수 있는 임무를 완수했고 이제 남은 것은 레이의 등판 시 전승이라는 그 통계가 계속되는 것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칠 회 말에 그 기회가 실제로 도래했습니다. 선두 타자 채프먼이 유격수 땅볼로 아웃이 되었으나 아다메스가 볼넷으로 진루하면서 원아웃 주자 일 루가 되었고 부상에서 복귀한 슈미트의 타석에 첫 공이 실투로 들어오면서 정확히 타격했고 이 루타로 원아웃 주자 이, 삼 루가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게 매우 우세한 상황이죠. 양팀의 불펜도 강력하기에 일 점 싸움이라고 여겼는데 일 루도 비어있었기에 일 점 득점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중대한 사건이 발생해버립니다. 구 번 타자 피츠제럴드의 타구가 유격수 정중앙으로 라인드라이브로 향하면서 아웃이 되었고 삼 루에서 아다메스가 반드시 달려가다 걸려들면서 순식간에 더블 플레이가 되면서 득점 기회가 허무하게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더욱 숨막히는 경기로 변해버렸죠. 캔자스시티는 이 위기를 넘기자마자 오히려 팔 회에 이 점을 획득해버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언더핸드 투수 일 점대 평균 자책점에 로저스를 투입했는데 일 루 주자를 허용했지만 투아웃까지는 잘 잡았는데 사 번 타자 파스콴티노가 홈런을 날려버리면서 샌프란시스코는 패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 정말 안타깝죠. 아, 동일한 시간대에 다저스가 애리조나에게 경기 초반에 칠 실점을 허용해버리면서 선두가 될 수 있는 찬스였는데 오히려 삼 연승 이후 패배 위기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제 이 이닝만 남았는데 이 점을 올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로열스는 불펜 투수가 영 점대 평균 자책점 투수였습니다. 팔 번 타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두 명의 주자가 진루한다면 이정후까지 타석에 서게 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 경기는 반드시 이정후가 돌파구를 마련해 줘야 의미가 있는 내용이라고 했죠. 이정후가 투아웃에서 주자 일, 이 루 상황에서 타석에 진입했습니다. 마토스가 안타를 기록했고 라모스까지 안타를 쳐내면서 상황이 조성되었습니다. 플로레스가 기회를 모두 날려버리면 어쩌나 염려했는데 플로레스가 삼진 아웃을 당하면서 이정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이정후가 타석에 입장하자 어아 관중들이 정말 열광적이었습니다. 이는 진심으로 이정후에게도 부담감이 백 배가 될 것 같더라고요. 중계진도 태극기를 보여주고 이정후 응원 피켓을 비추면서 함께 부담을 가중시키더라고요. 정후 파이팅, 응원 함성은 리듬도 빨라졌습니다. 그만큼 현재 샌프란시스코가 절박한 상황이죠. 로열스의 포수와 투수는 작전 논의까지 진행하면서 이 경기 클라이맥스 장면이 되었습니다. 최근 부진한 모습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슈퍼스타의 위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정후가 맞대결하는 투수는 투구 모션이 약간 특이한 투수였는데 첫 구 빠른 공이 볼로 판정되었고 이 구까지는 바라보기만 했던 이정후였습니다. 그리고 삼 구째 이정후가 완벽하게 타격했고 이 루타를 생산하면서 이 경기 동점을 만들어낸 줄 알았는데 아이런, 이 아웃이었으니까 반드시 달릴 것이라 여겼죠.
그러나 라모스는 홈으로 들어오지 못했고 주자 이, 삼 루로 일 대 이로 추격하는 점수가 되었습니다. 조금 실망스럽기도 했지만 어쨌든 이정후가 팬들의 기대를 버리지 않는 시원한 타격이었습니다. 진정 이 경기 두 시간 삼십 분 중에서 오직 이 한 장면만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아니, 라모스 왜 들어오지 못한 거죠? 라모스가 홈을 밟았다면 정말 영웅이 되는 건데 말이죠. 샌프란시스코는 구 회에 역전을 이루지 못했고 오히려 멜빈 감독이 조던 히크스를 기용할 때 정말 이 경기 포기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도 일 대 삼 패배. 네, 조금 허무하네요. 그래도 긴장감 넘치는 경기, 짜릿함 있는 경기로 연출해주신 우리 정후에게 감사드립니다.